사무엘하 19장 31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9장 31절 말씀부터 43절 말씀까지입니다. 사무엘하 19장 31절에서 43절 말씀까지. 31절 말씀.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가 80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에 그가 왕을 공궤하였더라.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바르실래가 왕께 아뢰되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사옵기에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이까. 내 나이가 이제 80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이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이까. 어찌 종이 내 주 왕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이까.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가려는 것뿐이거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옵소서. 내가 내 고향 부모의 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건대 그가 내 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시옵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하니라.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네가 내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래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매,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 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아멘.
다윗이 요단강을 건너서 마하나임으로 도피하였을 때에 다윗을 도우려고 온 사람들이 몇 있었습니다. 그 중에 바르실래가 있습니다. 그는 거부라고 했는데 이분이 나이가 많으시죠. 80세라고 했습니다. 이분이 마하나임에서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다윗에게 필요한 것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를 따르는 수백 명의 군사들에게도 여전히 여전히 보급 물자나 또 양식이 필요했을 것이고 그 모든 필요를 이 바르실래라는 사람이 채웠다라고 했습니다. 바르실래는 노구죠. 그러니까 사실 평안히 이제 인생을 마무리하면 되는 분인데 그가 이렇게 다윗을 돕는 것은 그에게도 매우 위험이 큰 일입니다. 온 이스라엘과 유다까지 다 압살롬에게 돌아갔고 그 마음이 그들이 다윗을 향하여 반역하였고 다윗을 따르는 자들이 많지 않았어요. 이럴 때에 다윗을 공개한다는 것은 그 전쟁의 결과가 만일 압살롬의 반역이 승리로 끝난다면 이 바르실래는 그의 목숨이나 그의 재산, 그의 자손들의 여러 생명을 보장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아니겠어요? 누가 이런 상황에서 다윗의 편을 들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 이분은 과감하게 옳은 길을 택하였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임을 그가 기억하였고 그에 대한 충성을 다하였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충성은 이런 것이죠. 더군다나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일에 대해서 그가 다윗에게 큰 보상을 바라지 아니하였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보상을 바라지 아니하고 선을 행하는 것, 또 고난당하는 왕을 향하여 그가 자비를 베푼 것, 그를 도운 것, 그를 공개한 것, 이런 모든 것들이 참 그에게 충성으로 증명되는 그런 것이겠지요. 뿐만 아니라 왕이 그에게 보상하기를 원하였을 때 그는 그렇게 자기 자신이 그것을 받기를 원하지 아니하였고 오히려 자기의 종 김함이라고 얘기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것을 아들로 해석을 합니다. 아들에게 차라리 아들이 함께 왕과 함께 요단을 건너 예루살렘에 가서 왕과 함께 있게 하시고 혹시라도 제게 왕이 베푸실 것이 있거든 이에게 베풀어 달라고 이렇게 이야기함으로써 자기의 아들을 이제 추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도 좀 지혜로운 일이지 않겠어요, <laughs> 그죠? 예, 물론 바르실래가 왕으로부터 모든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자기가 그것을 받지 아니하고 자기의 젊은 아들을 추천함으로써 그가 왕과 함께 왕의 신하가 되도록 추천하는 것은 대를 이어서 그의 충성을 보이는 것이기도 하거니와 또한 자기의 아들을 세워줌으로써 자기의 아들이 또 나아갈 길들을 또 밝혀주는 그런 지혜로운 아버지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 이것에 대해서 다윗이 매우 좋게 여겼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지요.
그래서 다윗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복권되어서 왕으로 복권되어서 그가 그 바르실래에게 베푼 은총을 보면은 그가 마지막 다윗이 숨을 거두기 전에 그 아들 솔로몬 왕을 그가 이렇게 앞에서 유언할 때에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바르실래 아들들, 내가 바르실래에게 그 입은 그 은혜를 잊을 수가 없다. 그러므로 그 아들들에게 은혜를 베풀라. 그 아들들로 하여금 왕자들과 같이 왕의 식탁에서 함께 먹는 자가 되게 하라라고 하는 그런 부탁을 남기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레미야서 41장 17절에 가보면은 이 김함이라는 이름이 다시 한번 나오기 시작하는데, 게롯 김함이라고 해서 김함의 주거지, 김함의 또 집 이렇게라도 해석이 될 수 있는데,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에 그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 중에서 애굽으로 가려고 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그 애굽으로 가려 하는 자들이 이 김함의 주거지에 잠시 머무른 적이 있는데 그때 한번 이름이 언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그런 걸로 봐서 이제 베들레헴은 또 그 다윗 왕의 고향이 아니겠습니까? 또 예루살렘에 가까운 곳이고, 그래서 이곳에 다윗 왕이 이 김함에게 그 왕으로서 토지를 하사한 것이 아닌가, 주거지를 하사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하기도 합니다. 어쨌든지 간에 이 충성스러운 노인의 이러한 선한 행위에 대해서 다윗 왕이 대대로 잘 갚아주고 있다, 보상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충성스러운 것, 자기 자신의 이익을 따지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의 어떤 유익을 굳지 아니하고 오직 옳은 일에 충성하는 이들에 대한 보상이 이와 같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에게 대한 것도 이런데 하나님에게 대한 충성은 또 하나님께서 어찌 또 그에게 상급을 주시겠어요? 하나님께서도 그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모세를 통하여 계명에 일찍이 주신 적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마음도 그와 같아요. 하나님의 언제나 우리를 향한 사랑과 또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충성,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그의 마음이 그와 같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일생에 하나님을 향해서 정말 믿음으로 우리의 또 사랑으로 온전함으로 충성하는 귀한 믿음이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보는 것은 이제 잘못된 거짓된 충성에 대한 경쟁을 보게 되는데, 이는 바르실래의 충성과는 아주 비교되는 것이죠. 그것은 그 유다 지파와 또 이스라엘의 남은 지파들 10지파 간의 이제 충성 경쟁이라고 할 수 있는데, 겉으로 보일 때는 충성인 것 같으나 사실은 굉장히 위선적이고 또 굉장히 거짓된 모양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들이 유다 지파도 그러하지만 이스라엘의 온 지파도 다윗에 대해서 다 그들이 마음을 돌이켜서 반역한 사람들이잖아요.
다윗이 이제 전쟁에서 이기고 그 압살롬의 반역을 진압하고 그들이 그 왕이 요단을 건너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에 다윗이 이제 생각하기를 유다 지파에게 먼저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유다 지파는 다윗의 또 지파요, 또 다윗의 골육이요 형제들 아니겠어요? 그들도 다 헤브론에서 반역한 압살롬에게 동조했던 사람들인데 다윗이 제사장을 보내서 너희가 어찌하여 빨리 다윗 왕을 모셔오지 않느냐, 왕을 모시러 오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줘. 그러므로 왕이 사인을 보내는 거예요. 너희에 대해서 내가 이미 용서했으니 빨리 와서 나를 이제 예루살렘으로 인도하라라는 사인을 보내주시는 거죠. 근데 왕이 이때에 좀 더 좀 마음을 넓게 쓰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다윗은 유다 지파만의 왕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또 온 이스라엘의 왕이니까 당시에 온 이스라엘이 그렇게 반역에 실패한 이후로 그들이 어떻게 왕을 다시 모셔올까, 어떻게 더 왕과의 관계를 회복할까라고 서로 변론하고 있을 때, 논의하고 있을 때였는데 조금만 더 기다려서 온 지파의 그 대표들을 모아서 함께 마음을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좀 시간을 주었더라면 참 좋았을 것을, 그런 좀 안타까움이 있는데, 어찌됐든 이 다윗 왕은 그를 반역함에 앞장섰던 유다 지파에게 먼저 기회를 주었고, 그래서 유다 지파가 이제 왕을 모셔오는 일에 이제 앞장서게 되었는데, 이제 중요한 것은 유다 지파조차도 그들이 생각하기를 왕이 우리에게 먼저 이런 긍휼을 베풀었으니, 우리를 용서해 줬으니 다른 모든 지파의 대표들을 함께 불러서 왕을 인도하는 일에 우리가 함께 함으로써 나라를 하나 되게 하자, 자, 이런 마음을 품었으면 참 좋았을 것을 유다 지파가 다른 지파들을 제외시키고 그 왕의 도하 계획을 알리지 아니하고 그들이 단독으로 이 일을 처리했다라는 것이고, 이것이 그래서 불행의 씨앗이 되었어요. 그래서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이 나와서 왕께 이제 불만을 터뜨리는 것이죠. 어찌하여 왕께서는 유다 지파가 왕을 도둑질하여서 우리를 제외시키고 유다 지파 단독으로 왕을 모셔오는 일이 이루어지도록 허락하셨습니까? 이렇게 왕에게 따지고 드는 거예요. 그들이 <laughs> 왕께, 다윗 왕에게 반역하고 잘못한 일에 대해서 전혀 반성하는 기미가 없는 모습이죠. 뿐만 아니라 이제 유다 지파와 다툽니다. 그래 다투기를, 야, 너희는 한 지파이지만 우리는 열 지파나 되니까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에, 복권될 때 우리 몫이 10배나 된다. 너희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느냐. 그래서 지분 경쟁 같은 것을 하게 되고, 유다 지파는 또 말하기를, 야, 우리가 왕의 형제가 아니냐, 우리는 혈육이다, 이렇게 따지게 됨으로써 그들의 또 다윗 왕과 그들의 피로 나눈 지파, 형제, 친족간임을, 고향임을 또 주장하게 되고, 그래서 각기 자기 몫을 주장하게 됨으로써 참 이 사람들의 마음이 참 간사하지 않아요?
다윗에 대해서 반기를 들고 칼을 든 지가 바로 그제인데 이제는 마치 자기들이 어떤 공적을 세운 것처럼 왕 앞에서 지분 경쟁을 하고 충성 경쟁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것이 그들에게 씨앗이 되어서 결국은 이제 다윗의 사후에 이제 나라가 솔로몬의 그 노년에 그가 타락할 때 나라가 둘로 나눠지게 될 때 이런 지파 간의 이런 서로 간의 어떤 불화 이런 것들이 씨앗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참 보기 좋지 않지요. 이들이 겉으로는 왕을 모셔온 일에 충성하는 일에 대해서 막 이렇게 경쟁하고 있는 것 같아 보여도 얼마나 위선적이고 얼마나 또 그것이 거짓된 충성이고 정말 그들이 왕의 마음을 진실로 헤아리는가, 그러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굳이 우리가 이것을 좀 우리의 신앙적인 면모로 바꾸어 생각하자면 하나님 안에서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을 때에 이제 은혜 안에서 먼저 된 자도 있겠고 또 나중된 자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에 또 하나님 앞에 더 열심 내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을 것인데, 항상 기억할 것은 이제 먼저 된 사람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크게 받은 것도 아니고 나중된 사람이라고 해서 그 은혜에서 더 멀어진 사람도 아니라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에서 말씀하시지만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생전에 아버지께 온 재산을 다 요구하고 그것을 가져가서 허랑방탕하게 쓰면서 그 아버지께 차마 돌아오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그때 그 아버지가 날마다 동네 어귀에 나가서 그 탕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에 그 아들이 나중에 돌아올 때에 그 아들이 돌아온 것을 그 아비가 기뻐하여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고 다시 아들 된 그 지위를 회복시켜 줄 때에 이제 아버지의 마음 같았으면 항상 아버지 곁에 머물렀던 그 큰아들이 그 잃어버린 아들 동생을 찾은 것을 인해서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하고, 아니면 아버지를 대신하여서 동생을 찾아 나서든지 그런 것이 마땅한 것이라고 아버지는 생각하고 있는데, 오히려 동생이 돌아와서 그 아들의 지위를 회복한 것을 큰아들이 질투하고 시기하고 아버지를 미워하고 동생을 혐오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 아버지가 참 안타까워하는 것이 잃어버린 탕자의 비유의 내용이 아니겠어요? 그런 일들이 참 이런 일들이 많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런 거짓된 어떤 충성 그런 것들은 먼저 된 것 같아도 예수님의 말씀처럼 나중되는 일이 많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항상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오늘 유다 지파나 무슨 그 에브라임 지파, 그 이스라엘의 열 지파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 수가 얼마나 많은지 혹은 누가 더 누가 더 가까운지 이런 것들은 아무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왕의 마음이고 또 중요한 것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사람은 내가 먼저 됐다라고 생각하면 항상 나중된 자들을 생각하는 것이고, 또 내가 나중되었다 한다 할지라도 또 먼저 된 자를 존귀 여겨주는 그런 아름다운 연합이 우리 신앙 안에서 이제 마땅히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게 서로 질투하고 다투고 그런 일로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이제 신앙 안에서 열심을 내는 그런 이유로서, 열심을 낸다고 하는 이유로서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섬겨주지 않은 것은 매우 부적절하고 옳지 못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가정에서도 이제 마찬가지겠고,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여러 가지로 인간이 교만할 수 있어요. 뭐 물질이 많아서, 또는 사람이 뭐 세상에서 좋은 또 신분과 또 위치를 차지해서 뭐 여러 것들로 우리가 우리의 교만의 근거를 삼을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은 오히려 그런 보이는 것들이 무너질 때에 우리의 교만도 같이 무너지거든요. 그런데 더 큰 교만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신앙적인 교만이 참 큽니다. 신앙적인 교만은 이제 우리 가운데 이렇게 나타나죠. 내가 기도를 많이 한다. 내가 봉사를 많이 한다. 내가 헌금을 많이 한다. 내가 하나님의 일에 열심이다. 내가 봉사에 앞장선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에게 생기는 그런 교만들은 오히려 세상적인 조건에서 생기는 교만보다도 더 강합니다. 그런 것들은 잘 무너지지 않아요. 더 무서운 일이 되게 되고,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낸다는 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믿음에서 약한 자들이나 나중된 자들을 실족시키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유의할 필요가 있고, 이런 영적인 좀 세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겠죠. 우리는 먼저 되었다고 할지라도 나중되지 아니하고, 또 나중되었다 할지라도 먼저 된 자를 존귀 여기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주의 아버지의 마음을 생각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이요, 하나님 우리의 교회에도 가정에도 우리의 또 하나님 일터에도 항상 하나님 앞에서 또 먼저 된 자들이 있고 나중된 자들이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생각하여 그가 베푸신 긍휼과 은혜를 생각하여 하나님 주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먼저 섬겨주는 아름다운 모습으로서 주 안에서 하나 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먼저 은혜를 베푸신 것은 나중된 자를 섬기려 하려 하심이라 주여 믿사오니, 하나님 그 같은 마음을 우리에게 주사 언제나 아버지의 마음으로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시고 믿음 안에 우리를 온전한 자로 세워주시기를 주 앞에 기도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가 되셨어도 이 땅에 오셔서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주사 그를 믿는 자로 하여금 하나님 참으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아서 하나님 앞에 우리를 아들로 또 하나님의 귀한 자들, 자녀들로 세우신 것을 기억하고 그 섬김과 사랑을 생각하여 우리도 그와 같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충성을 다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로 인하여 허다한 영혼들을 또 약한 영혼들을 먼저 세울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섬김의 도를 다하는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지나가는 곳에, 우리가 하루하루를 사는 곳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섬길 수 있는 영혼들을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시오. 우리의 손과 발이 하나님 그리스도를 닮아서 하나님 아버지 사람들을 섬기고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하나님 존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살기로 하나님 주 앞에 작정하고 기도하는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을 지키시고, 하나님 순간마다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어 기도할 때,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인하여 하나님 이 땅 가운데서 기도함으로 주 예수 앞에서 그 모든 문제들이 풀리기를 소망할 때 주여 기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응답하여 주사 살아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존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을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